자, 안녕하세요. 스파로마 아니 로블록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새로운 멤버가 왔습니다. 근데 이 멤버가 저랑 예전에 같이 했던 멤버인데, 일단 우리 구독자 중에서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 끝입니다. 오케이. 장난이고요.
예?
한번 <laughs> 소개 진짜 해주시죠.
자, 저는 그 서우 유튜브 담당 멤버를 맡고 있는 PD라고 합니다.
예, 고정 멤버입니다. 자, 다시 돌아왔는데 일단은 A부터 가시죠.
네.
여기서 일단 가족을 받으시고요. 자, 우리 그리고 오늘 점프맵 대결입니다. 네, 바로 해볼게요. 진짜 합니다. 하나, 둘, 셋, 시작! 자, 일단은 조심히, 일단 어두워요. 밤이 됐는데 일단 천천히 그래도 가줍니다. 이렇게. 잠깐만, 일단 가줍니다. 아! 잠깐만, 이거를? 잠깐만. 아, 뭐야. 아, 기다려 있습니다. 잠깐만. 아, 1등입니다. 첫 판은 끼리가 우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가볼게요. 작은 섬으로 갑시다. 준비하시고 시작! 오! 아!
아!
천천히 가줍니다.
뭐야, 뭐야, 뭐야.
자, 이렇게 되면은
뭐야, 뭐야, 이게.
아!
아니. 서우야 죽었구나. 어려워.
아!
어려워.
<laughs>
다른 섬부터 난이도가 있구나.
오케이. 아니! 아니.
와, 생겼다.
아, 걸렸는데?
아니.
아! 아.
아? 어렵네, 이거.
아, 어렵네. 잠깐만. 그러면 딴 거 하시죠.
네.
동의합니까? 오케이.
잠시.
저희 둘이 동의하니까 일단 길이 저기 있네.
어?
어?
어? 어?
어?
와!
아, 미니월드?
저 잠시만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왔나요?
싸워? 네.
자, 바로 가시죠. 하나, 둘, 셋.
이엇.
It's fast, fast, fast. It's my fast. 아, 죽었어.
이렇게 하면 내가 내가 승리를 하나? 뭐 어디로 가야 돼?
천천히.
넌 못 지나간다. 아,
가주면 되고요. 자, 여기서 올라가줍니다. 어디로 가야 돼? 잠깐만.
여기로?
아, 저기 있네, 입구가. 네, 출구. 여기로? 어? 맞네? 자, 이렇게 되면은
안 돼! 안 돼!
가자!
안 돼! 안 돼!
완료! 완료했습니다. 자, 1대1 마지막입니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저 지금 1대1이죠?
1대1인데, 네, 1대1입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네.
고대 유적가,
뭐야? 예, 죽었습니다. 예.
어머나. 고대 유적 가시죠, 마지막.
와, 큰일 났다.
준비, 시작! 가자! 절대 뱀 안 줘.
절대 왜 맞췄네.
어! 어! 어!
사이즈.
어! 어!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이러면 에반데?
승리는 나의 것. 아, 빨리 올라오세요.
떨어져라.
아, 진짜.
갑니다.
좀 내려가 드릴까요?
어.
네, 빨리 오세요. 아, 진짜. 빨리 오세요.
도발하면은, 잠깐만. 가자! 가자! 어!
자, 잠깐만, 이러면은 끼리가 승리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자,
예. 내 거야.
이거. 아, 이거 해주네.
와우.
아, 축하합니다.
하지만 고생한 우리 서우에게도 또. 예.
일단, 오늘 영상 끝날 것 같습니다. 오랑우탄, 감사합니다.
네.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오케이, 바이.